다 번역하고 해석해 놓고 기자들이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그러니 이 문서를 보건대도 독도는 우리 땅이다. 그래서 요 문서가 언제 내려졌냐면은 명치 37년 11월 15일자로 내려졌어요. 그러면 러일전쟁은 언제 있었냐면은 그 다음에 명치 38년 2월부터 시작해서 5월 27일, 28일 사이에 러시아하고 일본하고 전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쟁 전에 한 어부가 고기 잡는 그 욕심에, 고기도 그 당시에는 보통 고기 아닙니다. 물개입니다. 강치. 수천 마리를 잡아서 소득을 올려놓고, 아, 고기를 잡은 재미가 있다. 이거 영토를 빼앗아야 되겠다. 그래서 관청에다가 원서를 내니 관청에서 시마네 현청장이 그거 빼앗아도 되겠노? 이름이 뭐고? 한번 물어봐라 하고 물어보는 겁니다. 이거가 있은 후에 시마네현 고시 40호가 내려졌어요. 나가 요사부로 말이 맞다. 그 외무부에 조의를 하니까 마침 좋다 하고 있다. 얼사 좋다. 왜 좋아하냐면은 러일 전쟁을 쳐야 되니까. 러일 전쟁은 약자군이, 약한 나라가 강한 나라, 러시아 전쟁입니다. 그래서 약한 나라가 강한 나라를 치려니까 무기도 전력이 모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독도 저도 빼앗아가지고 거기에 통신기지 사령부를 만들어 놓고 러시아 함대가 진해 앞바다를 해서 부산 앞바다 울릉도로 해서 들어올 때 통신기지 사령부가 있으니까 먼 거리를 측량하고 사세보 진해 이 지역에 거리를 조정해가지고 사격을 시작해서 강한 큰 함대를 동해바다에 침몰시키고 5월 27일 날 마지막 일본은 승리로 돌아가고 러시아는 이기고 말았습니다.
여러 선생님 생각해 보세요. 한 어부가 물개잡이를 하기 위해서 시마네 현에 청원서를 내니 시마네 현도 얼사 좋다고 이 문서가 내려져가지고 빼앗았습니다. 이 문서가 내려지고 오키 섬주가 좋다 하고 답을 해주니까 시마네 현 40호 독도는 죽도로 하고 지금부터 오키섬 소속으로 하라. 40호가 내려졌습니다. 자, 그러면 40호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하고는 마치겠습니다. 40호는 저는 무효라고 생각합니다. 왜? 제가 가지고 있어요. 어저께 방송도 나왔습니다. 거기는 시마네 현 청장 직인이 없어. 도장이 없어요. 사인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이 종이에다가 죽도로 하고 시마네 현에서 속한 오키 섬주가 관리하라. 요거만 돼 있어요. 그래 도장이 없는 거는 일본 정부도 인정 안 하고 우리나라 물론 인정 안 하고 세계도 인정 안 합니다. 왜 직인을 찍지 못하고 그 문서가 시마네 현에서만이 직원들끼리만이 돌아다니고 알고는 끝냈습니다. 왜 끝내야 되나 하면은 저는 거기서 역사를 전공하고 하기 때문에 조사를 많이 했습니다. 왜 도장을 찍고 효력을 발휘 못했나 하면은 러시아 강대국이 전쟁을 앞두고 독도를 자기 영토로, 일본 영토로 한다면 그냥 있겠어요? 안 있겠어요? 우리 조정과 더불어 독도는 안 된다 하고 아예 전쟁도 치지도 못했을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선생님 어떻습니까? 그렇죠? 예, 여러분이 그래서 40호는 도장도 없어요. 거기에는 독도사수 인터넷 들어오면은 독도사수 결의대회 인터넷 들어가면 나옵니다. 한번 보시고 이것도 나올 겁니다. 이건 인터넷 조사하면 오늘 아침에 나왔으니까 보시고 제가 이런 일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앞으로도 이 내용을 보니까 좀 의심스럽다든가 또는 모르는 말씀이 계시면은 저희한테 연락 주십시오. 예, 이래서 오늘 여러분 앞에 간단하지만은 독도에 대한 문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어.